딱 삼 일만이라더니 지금 벌써 석 달째입니다. 결혼 팔 년 차 주부인 사연자는 남편 쪽 조카가 집 근처 학원 좀 다니겠다며 찾아왔습니다. 처음엔 일주일이라 하더니 어느새 한 달, 두 달이 지나고 석 달째 자리 잡은 불청객이 되었죠. 입시 준비생이라 이해했지만 하루 종일 누워있고 밤늦게까지 전화통화에 인터넷 방송까지 시청하며 온 가족이 생활 패턴이 뒤죽박죽입니다. 시누이는 "우리 애 잘 있죠? 라며 당연한 듯 말하고 남편은 조카라 눈치만 보며 침묵. 점점 사연자 혼자서만 못된 사람이 되는 이 상황. 참다못해 간단히 불편함을 토로하자 시누이는 "애가 학생이잖아, 좀 이해해줘" 라며 되려 화를 냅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 끝이 없는 동거지옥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잠깐! 우리 채널은 석 달 아니라 딱 삼 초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빨리 눌러주시고 깨끗이 떠나겠습니다.